지금 요 거래처에 와서 송어회 뜨려고 그래요. 송어회 한번 떠볼게요. 찍어보고요. 이 송어는 이렇게 하시면은 힘들어요.
네.
그러니까 여기다 넣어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에서요,
아, 그 칼로, 요 칼로, 요 칼로 이렇게.
요 칼 있고 때리는 칼이 있을 텐데,
아니, 이게, 야, 이 등으로 때려요.
여기를 여기 눈하고 여기 이마 사이 있잖아요.
아, 아,
여기를 한번 땅 때리면 바로
아, 아,
죽어요. 이렇게 망치로 때리셔야지 안 튀어요.
그러네.
그죠?
예.
그러신 다음, 자, 여기서 일단 머리를,
예. 띠 잘랐네?
예, 잘라버려요. 자른 다음에 배를 갈라서 여기를 칼집을 한번 쫙 넣어주시고요.
예, 예.
그런 다음에 이제 물, 아니 여기만 물로 씻어요.
아,
딴 데 물로 씻지 마시고 여기만 이렇게 물로 씻어요. 물로.
아,
그래야지 더 이상 이제 물을 묻힐 게 안 생겨요.
그렇죠. 예,
근데 여기는 물 묻어도 되거든요.
예.
그러면 더 이상 이제 물 묻힐 일이 없어요. 근데 이제 이 도마가, 이 회 뜨는 도마하고 사장님
예, 예. 아, 잘라놓고.
틀려야 돼.
예.
지금은 이 도마 하나니까 이제 여기다 이렇게 쓰는데, 이 회,
아, 그래서 이
예,
배치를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이 회 뜨는 도마하고 이렇게 잡는 도마하고 따로 있어야 돼요.
아, 그래야
저도 하도 오랜만에 떠봐서 이거 잘 될지 모르겠네.
아니, 이게 하는 방법만 알지.
예. 자, 이제 잡는 법 그렇게 했잖아요.
예.
그런 다음 이게 이제,
이거를 거기다 올려놓을까요?
예. 그리고 한쪽에 이렇게 수건으로 돼서 도마 안 움직이게, 예.
예. 아니, 이게, 그렇죠. 요거는 필요,
예. 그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여기다 딱 주세요.
그냥, 안 깔아도 돼?
예, 예.
수면 안 깔아도 돼?
안 깔아도 돼.
아,
이 사시미 칼로 떠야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그냥 이렇게 요 뼈, 여기 뼈잖아요.
예, 예,
그러면 뼈 중간에다가 딱 대고 송어는 그냥 이렇게 쭉.
예. 아, 그 사시미 칼로 쓰는 거예요?
예.
어, 예.
그죠? 깔끔하죠? 그리고 뒤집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됐죠?
어.
그런 다음 이게 여기서 중요해요, 사장님.
<laughs>
요런 지느러미가 있으면 껍데기가 안 까져요.
아, 까지.
아시죠?
예, 예.
그리고 요거 요렇게 도려내고, 이제부터는 물 묻힐 일이 없단 말이에요.
잘라내고. 예.
그 다음에 얘도 여기를 이렇게 잘라내서 매운탕으로 들어가고, 그런 다음 이렇게 하신 다음, 아, 이거
음. 아, 껍데기를 먼저 까는 게 아니에요? 아,
아니, 이거를 사람마다 조금씩 다 다른데 이거 먼저 발려내도 돼요.
아, 먼저. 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죠? 그러면 여기 지느러미 살 그대로 살잖아요. 이렇게 하신 다음 그냥 여기서부터 이거 너무 끝에서 하지 마시고 손으로 잡을 만큼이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하신 다음 그냥 여기서 쭉,
예. 음, 음.
그죠? 짠. 아, 오랜만에 하니까 잘 안 돼.
칼이 안 들어요. 이제 칼도 못 갖다 댔어.
이렇게 하신 다음 이렇게 해서,
음,
그죠? 이렇게 딱 됐잖아요. 그죠?
그래.
네. 그 다음에 이제 썰어야 되잖아요.
예. 써는 게,
써는 건 그냥 막 써시나요?
난 써는 게 시간이 걸려요.
막 썰어요? 아니면은 그냥 모양 썰어요?
그죠. 이왕이면 좀 모양씨 좀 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돼요.
자, 이제 요거를 그냥 썰면 지저분해요.
예,
그러니까 여기를 요렇게 날려주세요.
예. 뱃살, 뱃살, 뱃살.
예, 요렇게 여기까지.
예, 예.
여기를 요렇게 날려주시고, 그런 다음 자, 이제 썰어 볼까요?
뱃살.
거기다가
예.
그거 그냥 깔으시게?
그냥 여기다가, 예?
예. 이거를 이 돌판 쓰실 거예요?
예, 예.
그러면 아예 이 돌판 사이즈에 맞게 자르셔야 돼요.
잘라야 돼. 예.
예, 돌판 사이즈에 맞게 딱 자르신 다음, 그 사람마다
이게 억지로 뜨긴 뜨는데, 이게,
이제 써는 방법이 조금씩 다 다르긴 해요.
예.
근데 이거를 이렇게 가로로 놔야 보기가 더 좋을 거예요. 이렇게 뒤집어 보시면 되지. 자, 제가 썰어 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쪽부터.
아,
그래야지 옆으로 쭉 쌓아 나가죠, 그죠? 칼이 내 칼이 아니니까 되게 어색하네요.
잘하시네. <laughs>
그리고 여기는 꼬리부터.
아, 그래요?
예. 그래야 결이 더 맛있습니다.
아, 원래 꼬리부터 쓸어야 돼요?
아니, 이게 방향에 따라 틀려요.
한 번은 꼬리부터.
이게 오른쪽 왼쪽에 따라 틀려요.
음. 그 결대로 잘라야 되는 거네요.
예, 예. 그렇죠.
아하. 야, 오늘
그렇게 해서 이렇게 놓고 놓고 얘는
됐어.
뱃살. 그리고 이게 애초에 뱃살을 갈라서 또 껍데기를 벗기는 방법이 있어요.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나와주면 한 마리에 한 대씩 딱 뜨잖아요.
야, 금방 드네. 예? <laughs> 아니, 금방 드시네. 한번 드셔보세요.
잠깐만.
들어가자. 이거 뜬 거 자.